나중에 어떻게 될지 모르는 거니까는 함부로 못 하겠더라. 후회할까봐. 그래서 여전히 생각만 갖고 있는. <laughs> 레이저로 지워야지. 근데 그 한 번에 싹 지워지는 게 아니라 여러 번 지워야 되고 아프다고 하더라고요. 등에 <laughs> 나만 알지. <laughs> 이거 혹시 몰라 여기에 막, <laughs> 여기에 그냥 딱 곰 한 마리가 있을지. 쉬어져셔? 감사합니다.
더 크게.
곰이 꿀단지 들고 있을 수도 있어.
KOP.
유래.
I can hear my voice.
아, 이지수 댄스를 왜?
Easy to dance.
<laughs>
I can hear my voice. 바로 지금 여기.